안녕하세요. 국민차 매매단지 서화모터스 김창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HG LPG 프라임 모델이고요. 연식은 십일 년 팔월, 주행거리는 십팔만 천칠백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뭐 단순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옵션은 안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판매 가격은 칠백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칠백만 원에 저희가 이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저희가 일반적으로 지금 검정색이랑 뭐 생활 기수나 이런 거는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십일 년식인데도 크게 눈에 띄는 막 굵직굵직한 건 보이진 않아요. 원래 막 이 정도 연식되면 여기 막 스월 마크라든가 이런 게 엄청 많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정도면 저희 광택은 한번 맡긴 겁니다. 광택이랑 맡기고 수리할 부분 수리하고 이렇게 다 한 차량이고요. 뭐 도색 상태도 이렇게 봐도 굉장히 깔끔하죠. 이런 게 뭐 이제 조금씩 요거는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뒤 제가 지금 체크해 봤는데 오십 퍼센트씩은 남았어요. 뭐 조금 더 볼 수 있는 분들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넉넉히 남아 있더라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또 그랜저 엘피지가 워낙 요즘에 뭐 구하기 힘든 차량이고 워낙 매물도 많기도 많은데 좀 싸고 좋은 매물은 없어요. 싸면 뭐 사고가 많다든가 이런 게 지금 많이 있는데 주행거리가 엄청 많다든가, 지금 이런 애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도 적정하고 사고나 이런 것도 뭐 완전 무사고니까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도 싸고요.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자, 아, 이게 특이한 건 하나 있습니다. 제가 특이한 거 뭐 슬쩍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시트 색깔이 이쪽은 브라운이에요. 근데 저기는 검정색이에요. 뒷좌석도 네, 검정 색깔. 여기 원래 순정 색깔이잖아요. 순정이시고 얘도 뭐 수-, 순정이긴 합니다. 단지 이제 얘 등급에 있는 모델은 아니에요. 얘 지금 프라임 등급에는 요 지금 시트 조정 요거만 있지만 얘는 지금 요추도 됩니다. 여기 요추 지대, 지대도 여기도 들어오고 나오고 해요. 요, 요 상하 나뉘어서 여기도 나오고요, 여기도 나오고요. 지금 육안으로 이게 보여, 아, 지금 보이실까요? 어, 시동을, 시동을 걸어봐야 되겠네요. 자, 주행거리도 한번 보여드리고, 주행거리 보시면 이제 십팔만 천칠백사십일 킬로미터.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게 전자파킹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공갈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차주분께서 내비랑 요쪽에 이제 계기 스위치들 이런 걸 좀 신형으로, 신형 에이치지 신형으로 바꾸셨 거, 바꾸신 거예요. 그리고 시트도 바꾸신 이유가 여긴 통풍이 됩니다. 통풍도 되고 열선도 되고, 원래 기본 열선만 되거든요, 그랜저 에이치지 프라임 모델이. 그리고 한 단계 올라가야지 이제 열, 저거 통풍까지 되고요. 하지만 얘는 시트가 순정 시트이기 때문에 버튼이 안 먹지만 이제 열선은 된다는 거. 열선은 되고요. 그 내비도 최신 내비입니다. 내비 최신이고, 그 대신 얘가 전자가 공갈이니까 여기 풋, 풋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또 공갈이 아닙니다. 커튼이거든요. 후면 커튼. 자, 보시면 누르면 이렇게 후면 커튼. 그러니까 차주분께서 좀 많이 아끼기도 하셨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편의장치들을 또 추가로 옵션으로, 이것도 돈이 꽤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시트도 그렇고 이런 계기판도 그렇고 커튼류 이런 게 지금 순정에선 살지 몰라도, 추가 옵션 살지 몰라도 나와서, 차가 나와서 밖에서 달라 그러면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원래 했던 걸 다 뜯어내야지, 뭐 작업 개선 작업 다시 해야 되지, 뭐 이런 것 때문에 공임비가 상당히 올라가서 그런 부분 때문에도 굉장히 이제 비용이 많이 올라가요. 이거 지금 돈 엄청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뭐 나머지 분들, 나머지 부분들은 뭐 좀 아쉬운 부분도 있다면 이런 데 이제 세월의 흔적들이 있죠. 아무래도 운전석에 이제 많이 타고 내리고 하시다 보니까 이런, 그리고 이제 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핸들도 조금씩 바래지는 모습 보이고요. 그랜저의 제일 고질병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랜저는 저렇게 항상. 근데 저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 딴 차들은 더 심한 차들이 많아서. 뒷좌석에는 이제 열선도 다 들어가고요. 뭐 뒷좌석은 뭐 말 안 해도 그랜저급이면 엄청 넓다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뭐 차가 훌륭합니다. 아, 요거 지금 자, 아, 이제 보이시죠? 요거 하면 다시 들어가고요. 나오고 들어가고. 요추예요. 허리 요추. 네. 이게 굉장히 이것도 허리가 붕 뜨거든요. 앉아있으면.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면 살짝 떠요, 허리 부분이. 그럼 얘로 메꿔주는 거예요. 올려주면서 메꿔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되고 굉장히 편리해요. 장시간 운전할 때. 그래서 허리 받침, 뭐 쿠션 이런 것도 넣잖아요. 근데 요거 하나로 있음으로써 굉장히 편리함이 많이 좀 만족도가 괜찮네요.
자, 에어컨도 잘 나오고 라디오나 이런 것도 잘 나오고, 뭐 차량은 워낙 깔끔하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나쁘지 않고, 뭐 차량 외관 상태도 뭐 나쁘지 않고, 뭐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활 흔적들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 정도 컨디션이면 또 나쁘지 않고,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죠. 지금 이 정도 상태에 이 정도 가격은 찾아보시면 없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싼 것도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얘보다는 뭐 사고가 있거나 주행거리가 훨씬 많거나 이런 부분이에요. 저희가 지금 이 가격에 이 정도 상태에서 제일 싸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이러시면 많이 이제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도 이제 다 하나하나 뭐 그런 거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말씀해 주시면 이제 연락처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쭤보시고, 그리고 이제 지역이 먼데 마음에 드는데 지역이 멀다 이러면 저희가 이제 탁송 거래도 다 이제 배송도 해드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연락만 주세요. 어, 차가 마음에 드는데 이러면 연락만 주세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거의 모든 걸 다 맞춰서 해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뭐 설명은 저희가 다 들어서 아쉽게 이게 하이패스를 못 밀어넣네요. 이런 거 블랙박스는 다 기본 앞뒤로 있고요. 어, 오늘 저희가 뭐 설명드릴 건 다 설명드렸고요. 음, 아, 요거 하나 안 드렸네. 요거 이제 하이패스로, 하이패스 그 대신 이게 따로 있어요. 네, 이제 설명 이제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영상은 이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이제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